오늘은 제가 올 한 해 동안 찾아다닌 수백 곳의 초밥집 중에서도 가성비가 가장 훌륭했던 곳 딱 세 곳을 뽑아봤습니다. 고심 끝에 고른 곳들이니 저장해뒀다 가까운 곳부터 꼭 하나씩 다녀와 보세요. 이 교시는 스시차림입니다. 여러 차례 소개드린 이곳에서 주문해야 하는 건 이만 삼천 원 특별한 차림으로 계란찜과 꽃게 우동 서비스에 열두 피스로 구성된 초밥은 참동, 광어, 연어, 오도로, 잿방어, 전갱이, 자숙새우, 수제 안키모 등등의 상당한 두께의 네타 수준을 경험할 수 있는 곳입니다. 이 교시는 안다미로스시입니다. 구리의 왕으로 불리는 가성비 초밥집으로 이곳의 셰프 사시미 정식 가격은 삼만 팔천 원, 도미, 광어, 광어 지느러미, 숭어 뱃살, 연어 뱃살, 참다랑어 배꼽살, 황새치 뱃살, 고노와다의 동해산 성게알을 포함한 구종 사시미에 이어 베스트 연어지커와 가니미소 묵은지를 포함한 초밥 여섯 피스, 김막기의 수제새우 튀김과 서비스 참치 네기토로와 후토마키까지 감탄스러운 구성에 꼭 한번 다녀와야 하는 곳입니다. 삼 교시는 고쉐프의 신선한 초밥입니다. 청라에서 마곡으로 넘어온 국내 일 티어집으로 오마카세 판초밥 열네 피스 기준 가격 삼만 원, 활어 기준 십오에서 십팔 그램에 연어 기준 십팔에서 이십 그램에 육박하는 사이즈로 부시리, 전어, 도로, 아카미 등을 포함해 안키모와 우니까지 실패를 할 수 없는 곳이죠. 이중 다녀오신 곳 또는 추천 주실 곳 있다면 댓글창에 자유롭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